안녕하세요. 하늘바지 유리동자입니다. 이제 하반기가 시작되었는데요. 12띠의 띠별 운세에 대해서 공수를 드릴 겁니다. 이제 잘 들으셨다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2001년생 뱀띠 25세 분들은요. 올해 직장운이 뱀띠 분들은 승진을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서 현 자리에서 이동하지 않고 지금 다니는 직장이 있다면 머무는 것이 좋은 방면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올 하반기 지금처럼 열심히 다니시고 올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전운 25세 뱀띠분들은요, 올 한 해 알뜰살뜰 좀 통장에서 잘 저축하고 꾸준히 모아야 되는 운기를 가지셨어요. 아직 나이가 어리시니 돈을 알뜰살뜰히 모으는 것이 중요해 보이네요. 그리고 올 한 해 연애운을 보자면은 상대방이 나에게 먼저 다가올 수 있는 상대가 나타나기도 하고 나의 이상형을 만날 수 있는 해운입니다. 다가오는 상대들이 있다면 내가 이끌리는 이성을 만나보면은 좋겠습니다. 기관지 부분에서 좀 조심하셔야 되고 이제 장기침도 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기관지 이런 부분에서 좀 자주 관리를 잘 해주시고 목에 좋은 거라든지 이제 요새 많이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많이 드셔보시고 건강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1989년 87세 뱀띠 분들 직장운은요. 올해 37세 뱀띠 분들은 직장에서 좀 동욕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상사들에게 안 좋은 이미지로 비춰질 수 있으며 겸손한 태도를 갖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좀 올해 동욕심을 조금 내려놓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금전운은 올해 뱀띠분들, 37세 분들 좀 돈을 정해진 급여서 안정되고 올바른 경로로 금전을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크게 가질 수는 있지만 조금 양심 가책이 느껴지는 재물운이 들어옵니다. 이제 건강운은 올해 89년생 뱀띠분들 건강면에서 크나큰 무탈한 부분은 없어 보이지만 올해 부부관계나 좀 연애 면에서 이제 좀 이별수가 좀 들어옵니다. 좀 조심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좀 77년생 뱀띠 49세 분들은요, 직장운이 자신이 리더의 기질을 갖추시거나 팀원들을 이끄는 업무를 맡으심이 좋습니다. 팀원들을 잘 이끌으셔서 다니시는 직장에 이익이 되게끔 팀원 분위기와 업무를 이끌어 가심이 좋겠습니다.
또 금전운은 자신의 사업체나 회사의 지출운이 크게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제 손해가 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단 올해 이제 지출이 발생하는 만큼 이제 내년부터 좀 안정을 찾으셔가지고 이제 그 이후에 운도 가장 좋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올해 기점으로 내년부터 이제 좋은 운이 들어오니까 너무 큰 실망하지 마시고 한번 투자를 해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건강운 77년생 뱀띠분들은 좀 몸에 좀 칼을 대거나 이제 좀 수술을 할 수 있는 운기도 들어옵니다. 또한 작은 베이는 상처라도 주의하시고 되도록은 좀 날카로운 물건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65년, 61세 뱀띠 분들은요, 건강운에 있어서 좀 조상의 기운을 좀 타네요. 좀 속에서도 좀 헛구역질이 나고 이제 속이 답답한 분들이 계세요. 또한 좀 이 영적으로도 고통받는 분이 계시다면 이게 좀 점집에 오셔서 상담받는 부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은 이제 61세 뱀띠분들 역시 돈을 꾸준히 모아야 하는 운기를 가지셨습니다. 큰 돈이 있다면은 새어나가지 않게 곡식을 저장하듯이 꾸준히 채워나가세요. 그 곡간을 배부를 만큼 꽉 채우길 바랍니다. 그리고 직장운은 올해 귀인도 붙고 주변 동료 관계에서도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그러하니 마음이 맞는 동료분들끼리 으쌰으쌰 하셔서 주변 분들과 두루뭉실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뱀띠 운세 말씀드렸는데요. 궁금하신 게 더 있으시다면 전화번호 나가고 있으니 언제든 전화 주셔서 자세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하늘맞이 유리동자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